내가 절대 못하는 것은 물건 조금만 사기 대 추 텐션으로 살기.
어, 이건 완전 추 텐션으로 살기.
왜?
나도.
한 번도 살면서 이 텐션이 돼본 적이 없어.
뻥치지 마. 너 맨날 목소리 에 이렇게 되잖아.
진짜.
나 놀릴 때나 뭐 이럴 때나.
이거는 모든 멤버들 이엔에프피 그 사람들 빼고는 다 이엔에프피 그 사람들 빼고는 다
최혜림인데요.
아, 반갑습니다.
네. 혜리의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라고 합니다.
소장님 이엔에프피세요?
당연하죠.
아,
아니 여기 안, 아 아까 올달수에서도 여기 앉았거든요. 이
어머.
추라이.
추라이?
네. 모든 걸 싫어해라. 하지만 때론 미쳐라.
아.
해가지고 도라이 도라이.
아.
네. 미쳐라 미쳐라.
아, 그 친구 알아요, 알아요. 친해졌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쉽지 않아요. 또 사이에 계시네요, 선배님은.
또, 또 제가 어쩐지 기가 빨린다고 했어요, 지금.
아, 반가워요.
쏙쏙. 아유, 감사합니다.
이엔에프피였군요.
아, 네, 이엔에프피.
아우, 점점 표정이 안 좋은데. <laughs> 점점, 점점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지는 건 왜 그러는 거지?
이엔에프피 사이에 있는 걸 조금 힘들어합니다.
아.
아, 나랑 비슷하구만.
네.
자, 그럼 이어서 다른 탐정 한번 가보자고.
네, 저는 탐정 인턴 손혜주입니다.
와우. 웰컴.
제가 조사해온 인물은 이달의 소녀 올리비아 혜이고요.
와우, 이름이 굉장히
친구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피입니다.
야, 박명수 선배님도 그
정말 달라.
아, 그렇습니다. 네.
아. 안녕하세요. 저는 탐정 인턴 임여진입니다.
오!
아, 제가 조사한 인물은요. 어, 이달의 소녀의 귀염둥이 막내 여진이라고 하는데요.
네.
와우.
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입니다.
와! 이엔에프피가 있었구만 또.
어, 나 너무 힘들어.
아, 그래서 표정이 안 좋았구만.
이엔에프피.
음.
나를 참고 있지만 완벽했다.
다음 건 뭐 할 건데요?
우리 처음 만난 날 했던 내 맘속
내 맘을 먼저
열다섯 명 느낌이에요.
수고했던 말을 알게 돼. 점점 더 되는 걸
정말.
네.
다들 힘들어서.